여러분들 우리 글로벌스타가 예, 아주 진짜 리플도 올해 너무너무 완벽하게 여러분들을 리딩을 해드렸어요. 정말. 예, 그 지난번 언제야? 이 소송 결과 나왔을 때 그때 1150원대에서의 청산 전략. 예, 여기 이거 좌클릭 여기 여기 700원 600원 사이에서의 매수 전략, 950원에서의 청산 전략, 그 다음에 얼마 전 한 달 전 기억나시죠? 예, 어라운드 800원대의 매수 전략. 예, 지금 한 20%밖에 안 왔어요 아직요. 네, 그러니까 요게 지금 현재 우리 멤버님들은 최우진 사장님 우리 멤버 게시판에 써놔요. 내가 그러면 안 헷갈리고 이따 방송 끝나고라도 다 해드립니다. 멤버 게시판에 써놓으세요. 여기다 써놓으면 혹시 잊어버리니까 제가 달러로 한번 우리 리플 한번 봐봐요. 우리 제가 리플은 너무 많이 여러분들한테 많이 설명을 드려서 리플의 꿈부터 예, 리플의 장기 추세 뭐 이런 것들. 어쨌든 리플도 장기적으로는 잠깐만 여러분 이거 피보나치 하나 그려놓고 예, 장기적으로는 죄송합니다. 예, 이렇게. 네, 이렇게 보시면 예, 여기 786, 886에서의 이제 눌림, 그리고 이제 팝업이 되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지금 현재 리플도 예, 여러분들 보셔봐요. 여기 지금 이 추세선을 지금 살짝 넘기려고 시도하고 있죠. 예, 요건 아직 못 넘겼죠. 그죠? 그러니까 리플이 진정으로 강력한 추세가 되려면 네, 여기 0.8달러 라인 있잖아요. 0.8달러 라인이 이렇게 점령이 돼야 돼. 그럼 돌파, 조정, 예, 그래야만이 단기 목표인 예, 중기 목표로 볼게요. 중기 목표인 1.3불 정도까지의 랠리가 중기 목표로 보면 랠리가 나올 수가 있겠죠. 그러니까 여기 지금 주봉상으로 형성된 여기 아직은 저항대입니다. 이렇게 보면 그죠? 네, 그러니까 아직 강력한 랠리가 아직 그러니까 어제 에이다처럼 막 장대 양봉이 나오면 모르겠지만 아직은 그렇게 안 나오고 있는데 예, 슬금슬금 가고 있는 거죠, 리플이요. 그죠? 그 다음에 리플이 너무 큰 거로만 보면 또 얘기가 안 되니까 또 작은 거 한번 봐봐요. 작은 거로 현재 예, 요렇게 여러분 채널 하나 만들었죠. 그죠? 예, 채널 예, from to here 여기서부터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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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요렇게 예, 그러니까 어제가 아니다. 지난번에 한 달 전에 이곳점에서 이제 막혔죠. 두 번 여기가 채널 이게 exactly 제가 말씀드린 950원대 가운데서. 그러니까 리플이 조만간에 여기를 이렇게 뚫어주는 일만 나와주면 이렇게 뚫어주면 예, 그러면 0.8대에 진입을 하겠죠. 이렇게 0.8이면 1000원대라는 얘기예요. 1000원대. 예, 그럼 여기까지만 진입해주면 여기 예, 아직 진입 못했죠. 이렇게 0.8대가 뚫려야 돼. 뚫려서 강하게. 그러면 얘들이 여기서 이제 이렇게 조정을 좀 하고 예, 말씀드린 상단이 한 1.03달러 정도가 돼요. 그러니까 요 조그만 채널에 상단이, 그러니까 리플의 이번 사이클의 단기 첫 번째 목표는 저는 1.03달러 수준을 보는 게 맞지 않냐. 원화로는 이제 좀 우스리 뛰고 대충 한 1,300원 정도로 보면 맞지 않나 싶어요. 예? 대충 한 1,300원. 예, 1,300원 수준을 보는 게 맞지 않냐. 이렇게 저는 의견을 리플은 드리고 있어요. 예? 그러니까 이거를 이제 원화 차트로 보면, 다만 원화는 이제 김치 프리미엄과 환율 때문에 차트가 조금 아름답지가 않아요. 예, 그래서 지금 현재 리플을 이렇게 줄여보면 제가 이제 진즉에 써놨던 자리, 예, 1,300원, 이렇게 여기 고점 넘겨주고 넘겨주고 또 1,050원대에서 또 이게 950원대까지 또 지랄 떨고, 예, 그러다가 뭔가 한번 팝업이 강하게 나오면 1,300원이겠죠. 그죠? 예, 그래서 현재 리플은 우리가 800원대 잡은 물량을 1,300원까지 가져가는 게 현재 리플의 우리의 계획이에요. 계획. 이 변수는 뭐냐면, 변수는 향후 변수, 지금 변수 말고 향후 변수는 IPO예요. IPO. 지금 아시다시피 리플 팀이, 리플 랩스 등등 그 팀들이 IPO가 뭔지 제가 설명 다 드렸죠. 리플이 미국의 나스닥 증시에 상장하는 거예요. 리플 회사가 나스닥 증시에 상장해서 대규모 자금을 공모하는 거예요. 공모. 아마 지금 리플 시가총액이 한 40조 되죠. 예, 아마 나스닥에 들어가면 한 4, 50조 들어올 거예요, 여러분, 돈이. 예, 그럼 리플이 단숨에 4, 50조를 IPO 하면서 상장되는, 예, 그러면 그 회사 리플사의 자산은 XRP가 되겠죠. 코인인 XRP. 예, 이제 그게 대략적으로 내년 5월로 보고 있어요. 내년 5월. 예, 왜냐면 프로세스가 빠르고, 그 다음에 이미 리플은 현재 코인의 값어치로만 해도 얼마예요, 여러분. 예, 엄청나잖아요. 그죠? 예, 엄청난 값어치를 갖고 있기 때문에, 40조 이상의 값어치를 갖고 있기 때문에, 예, 상장은 쉽게 돼요. 예, 다만 일정상의 뭐는 있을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리플은 여러분들 가급적이면 한 내년 5월까지는 끌고 가는 플랜으로 가는 게 좋고, 예, 단기적으로 이렇게 말씀드린 한 1,300원 튄다. 예, 그럼 한번 팔아먹고, 예, 그럼 얘가 예를 들면 여기까지 그냥 빨리 펌핑이 나와버렸다. 1,300원까지. 그러면 또 뭐예요? 돌파 조정, 또 0.8불 조정 한번 하겠죠. 예, 20% 조정, 20한 5% 조정, 1불에서 0.8까지 20% 조정. 그리고 또 한 번에 이렇게 가겠죠, 흐름이. 예, 그래서 내년 5월 IPO까지는 리플은 아직 그 많은 기대감들을 갖고 있기 때문에, 예, 단기적으로는 1불, 예, 그 다음에 향후에 1불 찍으면 또 0.8불 아래에서 0.8불 주변에서의 재매수 전략이 나올 수 있다. 예, 이렇게 설명을 드릴게요. 리플은. 스텔라 루멘 같은 경우도 지금 뭐 같이 잠깐 보면, 예, 비슷해요. 다만 이제 스텔라 루멘은 본질적인, 예, XLM, 응? 아이고 씨, 응?
여기 있네요. 예, 그러니까 모멘텀은 조금 약하죠. 이거 한번 지난번에 봐드렸네. 얘도. 예, 제가 봐드린 자리에서 다 여기. 예, 여기 100, 160원, 150원 범위. 여기니까 얘도 단기적으로는 스텔라 어디에요? 예, 블라블라 가면 얼마예요? 꼭대기가 여기 살짝 넘긴 자리가 한 250원, 한 270원. 예, 이 정도로 보고 가시면 될 것 같아요. 아까 스텔라 물어보신 저기 구독자님. 예. 그러면 아우 갈 수 있을까요? 가요, 여러분. 왜냐하면 리플이 갈 때 스텔라가 안 간 적은 다 한 번도 없어요. 예, 약간 리플 따라지야, 따라지. 예, 리플 갈 때 안 간 적 없으니까 250원 이짝저짝 범위. 예, 그렇게 보시길 바랄게요. 리플과 스텔라.